안녕하세요. 오늘은 댓글로 성함 쓰기를 신청해 주신 분들의 한자 한글을 써 드릴 텐데요. 네 분의 이름에 쓰이는 공통필획을 먼저 설명해 드릴게요. 그리고 한 분씩 차례로 설명해 드립니다. 신청해 주신 분이 아니더라도 보셔도 유익하실 거예요.
써보겠습니다. 자, 김자 쓸 때 세금자 첫획 이렇게 해서 비침 별이죠. 비침 그대로 이렇게 나가면 됩니다. 여기서 쭉 빼거나 이제 그러지 말고 그대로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지 말고요. 그대로 그래서 이런 상태. 이런 이제 쭉 빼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비침, 비침 별 그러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상대적으로 이렇게 그었죠. 그래서 파임을 이렇게 만듭니다. 뭉툭하게. 네, 파임을 이렇게 만드는 거죠. 파임. 그 다음에 이제 평획을 많이 쓰죠. 옆으로 가로 긋기. 자, 이렇게 돼서 쭉 가다가 여기서 살짝 들어서 내렸다가 이렇게 올라갑니다. 자, 여기서 그래서 다시 마무리. 이게 이제 이상적이죠. 다음에 꺾음 갈고리 해볼까요? 꺾음 갈고리. 자, 이렇게 여기서 꺾어서 꺾어서 밑으로 이렇게 내려오죠. 그러다가 여기서 이렇게 올라갑니다. 갈고리가 바로 이렇게 하는 게 아니죠. 잘못된 거고요. 이렇게 꺾음 갈고리. 다음에 이제 평갈고리. 여기서도 각을 한번 죽이고요. 그 다음에 서서히 이렇게 내립니다. 이렇게 하는 것은 잘못된 거고요. 이렇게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내려긋기, 내려긋기, 이제 직수라고도 한자로 그러죠. 내려긋기. 자, 이렇게 쭉 내리다가 여기서 왼쪽으로, 다시 아래쪽으로, 다시 위로 이렇게 감쌉니다. 자, 여기 다가, 다가 여기서 다시 위로 이렇게 올라가서 이제 이런 모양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직수 내려긋기, 그 다음에 왼갈고리 똑같이 이렇게 했다가 여기서 이렇게 내려갑니다. 이렇게 방향이요. 그래서 여기 내려가서 여기서 이렇게 갈고리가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부터 이렇게 힘을 잔뜩 줘야죠. 여기서 꺾으면서 힘을 잔뜩 줘서 서서히 이렇게 올라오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 갈고리, 오른쪽 갈고리, 자, 쭉 내려와서 이거는 살짝 또 뒤로 뺐다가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그죠? 이렇게 올라가고. 그 다음에 이제 삼수 있죠? 삼수, 물수. 그래서 하나, 둘, 약간 나와요. 이게. 그 다음에 세 번째 획이 좀 사이가 떨어져요. 그래서 이렇게 올라갑니다. 삼수. 그 다음에 이제 간머리, 간머리도 자주 나오죠. 이게 또 이제 점이죠. 점인데, 예, 이렇게 해도 하기도 하고요. 자, 여기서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살짝 돌려서, 다음에 아까 쓴 평갈고리가 이렇게 나오죠. 네, 이제 점인데 이렇게도 하고요. 이걸 이제 직, 예, 직점으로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쓰기도 하고요. 다음에 이제 돼지 시자, 돼지 시자를 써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해서 갈고리가 올라가죠. 그 다음에 첫 획, 두 번째 획이 조금 더 길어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시작을 합니다. 이쪽. 그래서 짧은 비침. 그 다음에 이것도 일종의 파임이죠. 이렇게 파임, 돼지 시자. 그 다음에 이제 점, 아까 말씀드린 점. 그 다음에 왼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라가고, 오른점, 이렇게 해서 오른점 만들어. 이렇게, 이렇게가 아니고요.
길게 할 때는 좀 이렇게 해서 알겠죠? 종자 할 때 그런 거라든지. 에, 그래서 몇 가지 필획을 살펴보았습니다. 김서환님, 네. 성씨 김에다가 이제 에, 쇠금자 되죠. 위에서 좌하로 비침별이 먼 첫획이죠. 두 번째 획 이쯤에서 이렇게 파임을 만들고요. 그 다음에 하나, 둘, 두 번째 획이 조금 길어요. 그 다음에 점의 왼점이 오른쪽으로, 오른쪽은 왼쪽으로 서로 예, 상응하도록 조응하도록 하시고, 마지막 획을 이렇게 길게 해서 끝에서 들었다가 이렇게 마무리 하는 겁니다. 서자, 상서서자죠. 임금왕. 근데 사실은 이제 구수록의 변형이죠. 구수록이 부수자료 쓸 때는 이렇게 쓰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름을 지을 때는 이제 구수록 다섯 획으로 쓰죠. 임금왕은 네 획인데, 그래서 이제 말리을리 여기서 일단 꺾어 가지고 이렇게 내려옵니다. 꺾음 갈고리. 그래서 꺾어서 이렇게 내려오죠. 그 다음에 서환, 환할 한자, 날일, 옆에 완전할 환자, 그 다음에 자, 간머리, 이게 평갈고리죠. 이게 여기서도 일단 이렇게 각을 죽였다가 내리고요. 첫획, 두 번째, 이 획은 좀 환님. 이제 흘림체를 써보겠습니다. 흘림체 이렇게 올려도 되죠. 여기는 빼거나 올려도 안 되지만 흘림체니까요. 이 획을 띄지 말고 이렇게 이렇게 하기도 합니다. 그다음에 서자, 임금왕 모양이 좀 달라지죠. 이렇게 넷선, 서, 한알한, 이렇게 쓰기도 합니다. 다른 모양도 말씀하셨는데 글쎄요, 그렇게 뭐 어, 차이가 많이 나지는 않습니다만은 이렇게도 쓰죠. 김, 서, 좀 길게 빼기도 하고요. 한, 이렇게 쓰기도 하죠. 이번에는 이제 우리 한글로 써보겠습니다. 한글. 예, 이렇게 했을 때 여기보다는 더 나가지 않죠. 점을 만들고 머리를 만들고 이거 돌려서 이렇게 내려오다가 이쯤에서 누르고 눌렀다가 여기서 다시 또 눌렀다가 살짝 눌렀다가 이렇게 김서, 이걸 붓을 떼지 않고 올라가죠. 환, 환의 시옷을 좀 강하게 하죠. 그래서 왼 오른쪽으로 갔다가 다시 이렇게 환, 이렇게 써봤습니다. 이번에는 김상영 씨, 김자는 이제 아까 썼습니다만은 서로상자, 여기서 오른쪽 꺾음 이렇게 해서 내리죠. 바로 내리는 게 아니고요. 그리고 여기를 올리기도 하고요. 이렇게 예, 뭉툭하게 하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저는 이제 비칠령인데 똑같은 비칠령이 있죠. 이제 불초 그다음에 이게 이제 가운데 앙자죠. 이렇게 방향을 길게 하고요. 그런데 이제 비칠 영자가요, 영화할 때 영화 상영한다 할 때는 이제 이렇게도 쓰죠. 보통 이 영자나 같습니다. 비칠 영자. 그다음에 이제 흘림체로 한번 써보겠습니다. 상, 어, 또 다르게 했으면요. 여기를 이제 간명하게, 좀 복잡하지 않게 하기도 하고요. 이렇게 길게 빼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한글이죠. 한글로 써보겠습니다. 상자, 시옷. 머리를 대고 살짝 돌렸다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돌리는 방법도 있고요. 나갔다 오는 방법도 있지요. 상, 상영. 이렇게 해서 김상영 씨 성함도 써봤고요. 이번에는 이제 하종호 씨입니다. 삼수의 올가자, 여기서 쭉 내려서 여기서 이제 이렇게 갈고리를 이렇게 만들죠. 그 다음에 마루종자, 마루는 순 우리말이죠. 산 꼭대기나 지붕 높은 것. 여기서 이렇게 꺾은 다음에 이렇게 평갈고리입니다. 일 획, 이 획. 여기서 약간 뒤로 밑으로 이렇게 대각선 밑으로 이렇게 했다가 다시 여기서 이렇게 올려주죠. 점 감싸고요. 이 점은 더 좀 커야 되겠죠. 종. 다음에 호, 하늘 호자인데 날일에 여기서 곧게 파임을 이렇게 만들고요. 하늘 호자. 흘림체를 써볼까요? 하. 여기서 띄지 말고 그대로 가죠. 이렇게 해서 종, 종. 다른 음, 제 이렇게도 쓰죠. 하, 길게 쓰고요. 호자 크게 예, 다르지 않군요. 한글 머리를 만들고 돌렸다가 이렇게 쭉 내려서 이쯤에서 안으로 이렇게 거두죠. 그다음에 삼분의 이를 나눠서 일 지점에 가로 획을 쓰고요. 중자 정, 호자, 이것이 크지요. 히읗의 처대기 크지요. 정호님, 최윤호님, 옛산, 밑에 세초가 있는 자, 높을채, 여기서 나갔다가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올라오죠. 이렇게. 그 다음에 점, 세로역을 곧게 하시고, 여기서 마지막은 여기다 대어 가지고 이렇게 써서 살짝 올렸다가 이렇게 놓습니다. 채. 그 다음에 일륜윤자, 사람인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왼쪽으로 뺐다가 밑으로 내렸다가 이렇게 올라가죠. 그 다음에 사람인. 그래서 꺾음 갈고리 잘 펴고, 안에 두 개. 이건 호, 호걸호자, 뛰어난 호자죠. 이게 덕불묘, 여기서도 평갈고리, 돼지 시자죠. 여기서 파임을 이렇게 해서 최인호 씨. 아, 그럼 이제 흘림체, 최, 그다음에 호자. 자, 이렇게 쓰고요. 최.
세윤 이렇게 쓰죠. 그 다음에 우리 한글로 자, 이렇게 예, 네 분의 예, 성함을 써봤는데요. 자, 이름 풀이를 해달라는 분이 계셔가지고요. 제가 이제 남의 이름을 함부로 풀이를 할 수가 없는데요. 김소환님, 예, 보니까 이제 상서서자 아주 좋은 자죠. 이 앞에도 저희가 써먹기도 했었죠. 서기만당이다. 상서로운 기운이 집안 가득하다. 이제 그렇게 쓰기도 했고요. 예, 그 다음에 또 이제 서설이라고도 하죠. 겨울철에 처음 내리는 눈 서설. 또 서광이 비친다 할 때도 그러고요. 또 이거 어, 환할환 완전한데 거기 또 햇볕이 비치니까 얼마나 또 밝겠어요. 거기다가 또 이제 성씨는 또 김씨입니다. 이 김씨가 꼭 물질적인 것만 아니라 예, 부귀 영화 또 장수죠. 금이 단단하잖아요. 그래서 어, 이름이 더할 나위 없이 좋습니다. 그래서 서기만당이라는 사자성어도 생각나고요. 그 다음에 김상영 씨, 이분 어, 서로상자가 있어가지고요. 한번 사자성어를 만들어 볼까 했어요. 그래서 이제 괄목상대란 말이 있습니다. 에, 같이 공부하는 동문수학하던 사람이 갑자기 어느 날 보니까 아주 그 실력이 뛰어났어요. 그래서 이제 눈을 비비고 본다 할 때 괄목상대 할 때 서로 상자를 쓰죠. 그다음에 하정원님, 이분은 이제 여기도 이제 높다는 뜻이고 하늘도 높다는 뜻이죠. 하늘호 보니까요, 호천망극이라는 말이 있죠. 부모님 은혜를 갚으려고 하나 하늘처럼 너무 넓어서 끝이 없네 하는 호천망극 그런 말도 있고요.
그러면 이제 최윤호 학생, 예, 이분은 이제 여기 보면은 인륜윤자, 사람이 예, 사람으로서의 도리 있는 걸 다 지키고 생활을 하다 보면은 예, 인격을 갖추고 뛰어난 그런 이제 품성을 길러지게 되겠죠. 근데 생각나는 게 공자님의 말씀 중에 아, 칠십이 에, 종심소욕 불구라 그런 말 있죠. 칠십이 종심소욕 불구라. 칠십이 돼가지고 마음 되는 대로 어, 행동을 했어도 크게 법도에 어긋남이 없다 그런 말도 있어요. 예, 그래서 그 말을 한번 써보면서 예, 마무리를 할 겁니다. 공자님 말씀 중에 칠십이 종심소욕 불구란 말이 있습니다. 이제 한번 써보겠습니다. 종심소욕 불구고. 칠십이 먹어서 마음대로 행하여도 예, 법도를 크게 넘지 않는다, 이제 그런 뜻이죠. 네, 감사합니다.
오늘의 영상은 이름 쓰기를 신청해 주신 분들을 위한 영상이었지만 해당 성함이 아닌 분들에게도 글씨 공부에 도움이 되셨을 거예요. 앞으로도 이런 기회를 또 만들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